오늘은 우리가 말씀을요, 제목은 어떤 마음으로 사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다시 한번 이렇게 글을 읽다가 본 글인데요. 옛날 그 고 정주영 회장님의 이야기가 나온 글을 잠깐 읽었습니다. 근데 그 회장님의 일대기 중에 한 부분인데요. 재밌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 정주영 회장님이 강원도, 북한 쪽 강원도 사람이잖아요. 거기서 지내다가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만 해도 서울 상경에서 강을 건너려면 나룻배를 타고 건넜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돈이 한 푼도 없어서 나룻배를 탈 수가 없으니까 아침서부터 어떻게 하면 저 나룻배를 탈 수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늦은 저녁까지 다 시간이 흘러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마지막 배가 갑니다라고 이제 뱃사공이 얘기를 하니까 이 배 놓치면 이제 서울 안으로 못 들어가겠구나 싶어서 돈도 없지만 그 배에 올라탔다고 해요. 그 배에 올라타고 강을 건너서 내리는데, 이제 내릴 때마다 뱃사공이 뱃삭을 받는데, 정주영 회장 차례가 된, 젊은 정주영 회장 차례가 되었을 때 아무것도 없는 그 정주영 회장이 내리면서 얘기했대요. 제가 가진 게 없습니다. 공짜로 배를 탔습니다 했더니 그 뱃사공이 화가 나가지고 정주영 회장님이 뺨을 팍 때려, 이 젊은 놈이 할 짓이 없어서 와 하면서 한 대 탁 때렸대요. 한 대 딱 맞고 배에서 내려서 이런 생각을 했대요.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까? 야, 이렇게 뺨 한 대 맞고 건널 수 있었으면 <laughs> 일찍 건널 걸. <laughs> 이런 마음을 먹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마음을 먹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같으면 뺨을 한 대 탁 맞고 나면 자괴감이 들어서, 야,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내가 이렇게까지 가난해서 이게 뭔 꼴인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 정주영 회장님의 그 일대기 이야기 보면, 아, 큰 사람은 큰 사람이구나. 어차피 뺨 한 대 맞을 거였으면 이렇게 늦게 출발하지 말고 일찍 출발할 걸 이라는 이 말을 들으면서, 아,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환경과 상황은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요, 제가 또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주에 제가 또 읽은 책 중에 나온 글인데요. 좀 재밌어서 좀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교회에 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를 하고 그 응답을 받고 싶어서 이제 교회를 들어갔답니다. 교회를 들어갔는데 교회 안에, 평일날 교회 안에 밤에 자기만 있는 게 아니라 먼저 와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막 소리를 지르고 기도하는데 기도 내용이 뭐였냐면 100달러를 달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100달러가 없으면 죽게 생겼으니까 100달러를 달라고 막 기도를 하는데 100달러를 주십시오, 100달러를 주십시오 막 이렇게 기도를 하더래요. 근데 그 사람이, 나도 기도를 하러 왔는데 그 사람이 하도 100달러, 100달러 하니까 이 기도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이 100달러를 달라고 하는 그 사람한테요, 100달러를 줬답니다.
<laughs> 100달러를 줬대요. 그 사람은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죠. <laughs> 받았어요. 근데 그 사람이 할렐루야 하고 교회 밖을 나갔대요. 그럼 이 사람은 앉아가지고 어떻게 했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제가 저 사람을 보냈으니까 하나님의 손길로 이제 내 기도에 집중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는가에 따라서 상황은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어쩌면 그 100달러를 달라고 했던 그 사람은 하나님께 응답도 받았지만 또 그 100달러를 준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나에게 또 나가 기도하는 이 기도에 집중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말이 얼마나 멋진 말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관이라는 게 어떤 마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신앙관이라는 것은요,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내면의 신앙의 의식이 나의 신앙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신앙관은요, 내가 체험한 신앙이 나의 신앙관이 되는 거죠. 내가 체험한 하나님이 내 마음을 사로잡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소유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보면 저 사람의 마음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를 보면 그 사람의 신앙 상태를 알 수 있기도 합니다. 교회가 변화되어지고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내 삶의 주변의 것들이 변화되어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묻는다라면 나의 마음의 상태라는 겁니다. 지금 나의 마음의 상태가 불안하고 불안정하면요, 나의 가정과 나의 삶과 나의 교회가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 마음이 평안하면요, 교회가 불안하고 가정이 불안하고 내 주변이 불안하고 힘든 가운데도 그 평안 속에서요, 그 불안한 것들을 평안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본문을 보면 사환이 등장하고 엘리사가 등장하고 아람 군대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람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싸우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집에 돌아가시면 열왕기하 그 전체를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한 6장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전쟁을 계획을 해서 가면 항상 이스라엘이 대비를 너무 잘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대비를 잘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였느냐면 엘리사가 항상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올 것이니 이렇게 대비하라 라고 알려주시는 거야. 그래서 이 엘리사가 항상 이스라엘 왕에게 아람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올 수 있으니 이렇게 대비를 하십시오 라고 해가지고 항상 그 아람 군대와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람 군대 왕이 생각하기에 어떻게 하면 저렇게 이스라엘이 우리가 하는 족족 모든 것을 다 알고 대비할 수 있겠느냐? 저들 가운데 아니면 우리들 가운데 스파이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신하들이 몰려와서 아람 왕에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선지자가 있는데, 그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자기가 섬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모든 것을 다 대비한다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아람 왕이 어떻게 하냐면, 그럼 우리가 이스라엘과 전쟁할 것이 아니라 누구와 전쟁하면 되겠다 생각합니까? 엘리사. 엘리사만 잡아 죽이면 되겠구나. 엘리사만 잡아 죽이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엘리사가 있는 도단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도단이라는 동네에 엘리사가 살고 있었는데요. 그 성이에요. 작은 성인데 아람 군대가 어떻게 하냐면 말과 병마와 군사들을 그쪽에다 쫙 해서 도단 성읍을 다 둘러쌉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엘리사를 죽이려고 해요. 그렇게 밤사이에 가서 이렇게 포위를 하고 있을 때 있는데 이제 엘리사의 제자라고도 할 수도 있고 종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환이 있었어요. 사환이 아침에 문을 열고 나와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엘리사를 죽이려고 아람 군대가 와 있는 거죠. 너무 놀라서 오늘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오리까? 죽게 되었다라고 엘리사에게 이 얘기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엘리사가 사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에 다 같이 한번 보십시오. 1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환의 상태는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상황이 안 좋고 죽게 생겼으니까 어떤 상태가 되냐면 두려운 상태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엘리사가 그 두려워하고 있는 사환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영적으로 살지 못하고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요, 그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든 그 가운데 있는 것이요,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육신의 질병도, 나의 삶의 환경도, 모든 어려운 것들이 어려움으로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환의 모습은요, 잘 표현해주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환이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내 삶의 주변의 환경을 보고 어떻게 하냐면 불안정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불안정하기 시작했냐면 마음이 불안정하다라는 거죠. 우리는 심령이라고 하는 이 마음이 불안정할 때에 두려움이 우리 안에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사가 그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먼저 뭐라고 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두려워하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잘 나타내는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2025년을 시작하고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오는 이 삶이 더 나아지거나 더 좋아지지는 않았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나요? 제가 여기 와서 10년 됐는데 10년이라고 해서 더 좋아지고 더 부흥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진 것은 없어요. 더 안 좋아지고 더 힘들어지는 것들이 더 많지요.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재정적으로도 그렇고 사람 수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이 어려워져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이 드냐면 거기 부정적인 것이 들어와요. 내가 감내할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을까? 내 삶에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는요, 내가 감내할 수 있을까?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두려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요, 혼돈하게 되어집니다. 혼돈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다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하운동이라는 책을 쓴 범브란트 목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루마니아 사람인데요. 이 루마니아가 북유럽 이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근데 이 범브란트라는 목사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루마니아가 공산주의 독재하에 있을 때 인권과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민주화 투쟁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그 책을 쓴 그 목사님이요, 감옥에 가게 되는데 감옥에서 몇 년을 살아야 되냐면 14년을 살게 됩니다. 그 14년 가운데 3년은 독방에서 혼자, 자그마한 독방에서 혼자 지내게 되죠. 그래서 이 범브란트 목사가 신앙의 자유와 인간의 자유와 그 사랑을 위해서 외쳤던 자기의 삶이 왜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져야 되는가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14년을 살면서 또 그 14년을 사는 그 가운데 어떤 형벌을 받았냐면 사형 선고를 받게 되죠. 그러면서 이 범브란트라는 목사가 너무 억울하고 너무 희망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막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죽을 것이다라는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했죠. 그랬더니 그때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범브란트라는 목사님한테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더래요. 두려워하지 마. 아니 하나님, 내가 죽게 생겼는데 14년 산 것도 부족해서 독방에 3년 산 것도 부족해서 이제 사형 선고까지 내려졌는데 어찌 안 두려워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성경을 다시 피라고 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가 동그라미 쳐보라고 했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엘리사가 사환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환경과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이 성경에 몇 번 나와 있을 것 같습니까?
한번 딱 한번 맞춰보십시오. <laughs> 잘 모르시겠죠? 그 범브란트 목사가 이렇게 체크하면서 읽었어요. 쭉 체크해서 읽어보니까 366번이 나오더래요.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요, 366번 나오더랍니다. 그걸 동그라미 치면서 다 찾아서 쳐보니까 366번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는데 어떤 마음을 주냐면, 네가 매일매일 두려워하는 네 인생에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은 매일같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어떤 걱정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계신다고요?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 범프란트 목사가 그렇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매일의 삶 속에서 내가 두려워하고 있었구나. 긍정적이지 못했구나. 이 마음을 회개하고요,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가 풀려나게 되고 민주화 운동을 끝까지 하게 돼서요, 해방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신기하지 않습니까? 왜 365일이 아니라 366일이었을까? 이 범브란트 목사가 생각해봤대요. 왜 하나님께서 그걸 체크하라고 그러고 매일매일의 삶은 365일인데 왜 366번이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써져 있을까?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윤달이 있더라는 거예요. 4년에 한 번씩 <laughs> 1년이 366일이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어떻게 하신다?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사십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부정적이거나 혹여나 두려운 마음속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요, 나의 눈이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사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아니면 엘리사와 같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잠언 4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우리가 2025년 살아가면서 우리 신앙관을 세워나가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나가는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가장 많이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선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사환의 눈은요, 어쩌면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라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도 놀래서 엘리사에게 달려갔을 거예요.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이제 특별한 것은 엘리사가 바라보는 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면 엘리사 같은 사람 옆에 있어야 될까요?
꼭 그렇지는 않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엘리사와 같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내 환경이 어렵고 내 상황이 두렵고 내 육신이 질병 때문에 고달프고 내 모든 것들이 풀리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하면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라면 시편 34편 7절에서부터 9절의 말씀 중에 거기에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입니다. 엘리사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느냐면 지극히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고 오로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애썼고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애썼던 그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일만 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엘리사라고 할 수 있죠. 믿음은요, 그냥 교회 다닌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출발점은 어디입니까? 라고 한다면 저번 주에 우리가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새롭게 새 사람을 입는다라고 했을 때 무엇으로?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에 대한 확신과 말씀에 대한 믿음과 말씀에 대한 그 신뢰가 내가 얼마만큼 차지하고 내가 얼마만큼 그것을 따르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상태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소설책 한 권 읽는 것보다 적게 성경을 읽고 있진 않은지, 일일 드라마를 보는 것보다 성경을 잘 보지 못하고 있진 않은지, 말씀에 신뢰가 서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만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다 보니까요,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읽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것뿐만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가르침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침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는 것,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그 눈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영적인 것을 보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떠한 환경이든 어떠한 역경이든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큰 위엄과 능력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나약하지 하나님이 나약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난하지 하나님이 가난하지 않습니다. 내가 병들었지 하나님이 병들지 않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 지금 우리에게 닥쳐왔던 이 환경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니까. 어떤 역경이든 우리 하나님께서 그 큰 위엄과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니까 이 믿음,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변화될 수 있고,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환경이 변화될 수 있는 그 믿음, 그 소망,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곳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도 여러분, 그냥 무던히 일어나지 않아요. 단 한 사람, 어떤 한 사람? 확실한 믿음과 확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여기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부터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부터 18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 것을 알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기업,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풍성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육신적인 눈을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요, 육신적인 것만 보는 인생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영안을 열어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태가 되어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럼 영안의 눈은 어떤 눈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인 거죠. 내가 보는 것은 그냥 보는 건데 내 마음은요, 그것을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어떤 상태가 되어 있느냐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상태로 2025년을 맞이했습니까? 우리가 새해가 막 밝아오고 많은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일출을 보러 가잖아요. 일출을 보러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왜 일출을 보러 가는 걸까요? 해는 내일도 뜨고 내일 모레도 뜨잖아요. 근데 왜 굳이 12월 31일 날 밤에 가가지고 1월 1일이 되는 12시에 넘어서 해가 뜨는, 새벽에 해가 뜨는 그것을 바라보는 걸까요? 새롭게 뭔가를 하고 싶은 겁니다. 새롭게. 내 마음을 한번 다져보는 거야. 새롭게 내 마음을 다져보는 거죠. 여러분들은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이 예배 가운데 어떤 마음과 어떤 다짐을 했습니까? 근데 벌써 우리가 한 달이 지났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상태는 어떤 상태가 되어져 있느냐라는 것이죠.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12지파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12지파에 한 명씩 뽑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가가지고 정탐을 해봐라. 그 땅이 어떤 땅인가? 우리가 들어갈 만 땅인가? 들어가지 못할 땅인가? 12지파의 대표들이 나와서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옵니다. 정탐하고 와가지고 10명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차지할 땅이 아닙니다. 왜 그러느냐라고 했더니 거기 사는 사람들은 키가 우리보다 2배는 더 크고 등치도 우리보다 더 크고 그들이 먹는 과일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과일입니다. 그 과일이 어떤 과일인가라고 해가지고 가져왔는 포도 가지를 가져왔는데 포도 가지가 얼마나 하면 2m, 사람 크기만 해요. 이게 뭐라 그러죠? 포도 한 송이 이렇게 가지가 많은 주렁주렁 열린 거. 이런 걸 먹고 살고 사람들이 이런 걸 하는 이런 큰 사람들이 사는 동네여서 우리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두 명, 누구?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야기하죠. 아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얘기합니다. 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를 듣고 모세가 공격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어요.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셨어요. 그 정복을 못하게 하셨다고요. 왜? 10명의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에. 이 부정적인 것이 어떤 결과를 낳느냐면, 그 10명의 부정적인 보고가 어떤 결과를 낳냐면, 그 1세대, 출애굽한 1세대들이 다 죽어요. 다 죽고 난 다음에 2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1세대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어요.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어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마지막이 아름답냐 아름답지 못하냐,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오느냐 못 오느냐라는 것은요, 지금 상황이 안 좋다라고 해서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으로 바라보느냐의 차이라는 것이죠. 그 마음 상태, 내 마음 상태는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면 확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아니, 모세 앞에 나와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허락하셨으니까 내 삶이 결코 이렇게 끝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 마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40년 전에 우리 교회를 세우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는 그 마음. 그냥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니까, 우리 교회가 시골 교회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열정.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 가정에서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셨으니까 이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아름다운 것들을 누구로부터? 나로부터 만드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의 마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요, 그냥 평범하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고 있지는 않았나요? 내 마음 상태가 특별한 것을 다짐하지도 않고 특별한 마음을 가지지도 않았고 그냥 어제의 나의 삶을 오늘도 그냥 똑같이 이어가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돌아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가끔 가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에요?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주는 거죠. 될 수가 없어. 아무것도 안 돼. 야, 꼬라지를 봐라. 야, 여기를 둘러보고 저기를 둘러보고 이게 되겠느냐? 라는 부정적인 것을 심어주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로 하여금 희망이라는 것을 품지 못하게 하는 일들을 만들어갑니다. 절망하게 하고 부정하게 하며 희망을 품기보다는요, 부정적인 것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나의 육신이 나약해져 있으면 그 육신의 나약한 것 때문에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것 또한 이겨내리라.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그 믿음이 그 믿음대로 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 마음 상태가 흔들리지 않도록 내 마음을 다져가는 그런 귀한 2025년을 만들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 마음은 어디로부터 올 수 있느냐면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을 읽지 않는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읽지 않고 살아가는 그 삶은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길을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매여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을, 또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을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다라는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사환이 눈을 열어 다시 한번 그 아람 군대가 있는 쪽을 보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불, 병거, 하나님의 군대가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주변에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군대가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아멘들 안 하시네. 아직도 안 보이세요? <laughs> 아직도 안 보이시는구나. 보이실 겁니다. 아멘들 하세요. <laughs> 보이실 겁니다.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런 군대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런 길을 만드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위대한 일들을, 이런 위대한 천사들을, 위대한 하나님의 군대를 나를 위해 보내고 계셨구나. 그 힘대로, 그 믿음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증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셔서 이제는 2025년 어려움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그런 귀한 성도의 삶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